정선아, 나도 반찬.
이야.
에이씨.
와, 여기 우리 광주의 맛집 맞습니까? 예? 우와, 육회도 맛있고요. 또 여기 이거 뭐예요? 갈비탕이죠? 황칠는 갈비탕이에요.
여기 비빔밥이야?
오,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와, 감사합니다.
그러지. 다 같이 먹는 걸 찍으니까.
우리 광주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자, 빛골.
광주 화이팅!
와, 우리 광주의 소망입니다.
그냥 한 개만, 한 개만 더.
소망. <laughs> 희망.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 아유, 이렇게 미나 미인.
안녕하세요.
아유, 한번 보시고요. 자, 썸네일 한번 바꿔보죠. 자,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셋, 넷. <laughs> 뚝배기 한 그릇에 마음을 담았습니까?
마음을 담다. 네.
뚝담입니까?
네.
뚝마담. 우와. 광주에 드디어 입성을 했습니다. 와, 광주. 한번 먹어보죠. 이게 이제 이름이 정확하게 황칠갈비탕이네요.
황칠갈.
진짜 고기 반 육수 반입니다. 해보세요. 와, 진하네요.
냄새도 여기까지 풍겨요, 냄새가. <laughs> 맛있는 냄새가 막 풍기네.
먹을 있다. 아니, 입이 이렇게 벌어진 적이 별로 없었는데, 아니, 우리 이웃 아닙니까 또?
네.
에? 이웃이라든지 더 입이 이렇게 벌어진 적이 없었는데, 이런 스마일, <laughs> 이렇게 벌어지네.
네.
와, 기대하십시오.
아니, 그래, 이제 동생은,
와, 여기 우리 광역시 광산구, 그죠? 빛동이네요, 얘가 빛동.
예.
와, 빛이 납니다. 우리 광주하면 어디 뭐라 합니까? 앞에 빛골이라 하잖아요.
네.
샘. 빛이 나. <laughs> 천을 믿어. 사장님 잠깐 앉으셔서 우리 맛집 이야기 스토리 좀 이야기해 주시고, 다른 사람이 오셔도 되고. 와, 여기는 지금 숨은 맛집이네요, 말하자면. 왜 그러냐면 여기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안쪽으로. 그죠?
네.
와, 여기 우리 제가 아는 이 간호사님도 오늘 올라 그랬는데 가장 미모에, 와, 지금 이 광주가 또 시간이 이렇게 걸리니까 우리가 직접 가야 돼, 지금 가게를 <laughs> 좀 해준대, 식계 같은 거. 또 치과 좀 광고를 해야겠어, 치과도. 와.
뭐야, 그럼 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같이 맛있게 먹어야 돼.
아, 김밥 그렇게 주고 이렇게 드셔야지. 두 개를 맹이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요걸 찍으려고.
와, 사장님 한번 드시면서 같이 얘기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시면 되고, 우리 여기 두 번째 저기 가족님보다는 우리 사장님이 지금 얘기를 하셔야겠네요.
걸어가는 거요? 걸어간 거요?
그죠? 자, 얘기하고 싶은 거, 광고하고 싶은 거 얘기해 주십시오. 자, 여기 보시고요.
아, 우리 애는 <laughs> 자체 뭐야 갈비탕에 양으로 많이 맛과 양으로 많이 승부를 걸기 위해서 이렇게 양도 많이.
야, 양이 진짜 고기 반,
골반.
네.
이게 고기 반이 아니라 고기가 전부 같아요. 이렇게 많아요, 어떻게?
네, 예, 예.
<gasps> 우와.
직접 서울에서 직접 여기서
예.
아유, 국물이 끝내지요.
톤튀기로 해서
서울에서 직접 배우셨어요.
네, 서울에서 직접 여기 그러니까 여기 자체에서는 타산이 안 맞고.
아니, 저거 프랭카드 저 고기 반이라는 거 고쳐야겠어요. 고기가 단데? 이 정도면. 예? 와.
양도 많고 국물도 시원하고.
깔끔하네요. 양도 많고 국물도 진하고,
끝내주네요. 응?
네.
뭐, 이 손맛이 사장님 이게 막 기름을 또 많이 건지신가 봐 보니까 아까 잠깐 하니까.
네, 예, 예, 예.
깔끔하잖아요. 기름기가 하나도.
깔끔하네요. 손을 많이 움직이시죠?
네.
이게 손맛 아닙니까?
이 자체 고기를 주우면 안에가 기름이 많이 있어가지고 기름을 많이 거의 건져줘야 돼.
네. 아. 와.
끓일 때.
와, 진짜 놀랍다. 국물 너무 맛있고요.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찍어 먹으면 더 맛있습니까?
응. 고기 잘라드릴까?
예, 예.
응.
찍어서.
응.
야, 고기는 이게 어디 거예요?
호주 곡물 먹은 건데 일반 좀 단가가 있어요.
호주산.
또 곡물 먹은 것은 냄새가 전혀 없고.
아, 곡물 먹은 거예요.
예, 예.
와. 와, 맛있다. 맛있어요. 형님. 아니, 고기의 대가 아닙니까?
이제 고기 맛있을 거예요.
이 정도면.
네. <laughs>
어?
진짜 고기 맛있어요. 네.
아니, 우리 광주 시민들 여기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죠?
그죠?
몰라서 지금 오늘 여가지가 며칠 안
몰라, 못 오네.
예, 예.
돼가지고.
진짜 맛있습니다. 와. 그리고 이제 또, 지원 또 원정을 오셔가지고, <laughs> 또 한 번씩 일손을 또 넣어주시니까 또 맛깔난 것 같고. 어때요? 이거 육회는 어떻습니까요?
좋아요.
기가 막히네요.
잠깐만요. 이야, 너무너무 잘 비비시고. 이게 세상에 지금 가격이 말도 안 된 가격인데, 11,000원도 안 됐는데, 그죠?
11,000원, 11,000원.
그러니까 12,000원, 어떤 거는. 한우 불고기. 어떻게 생겼어요? 한우 불고기는. 그게 가장 비싸고, 예.
한우 고기.
한우 우거지탕 이런 건 10,000원도 안 됐는데, 10,000원 정도 됐는데. 아니, 365일 토요일은 또 멀리서 와서 기름값 다 뽑아 가겠네요.
양, 예, 8,000원씩. <laughs> 예.
토요일 날은 다 와야겠네요. 여기 다 모여야겠네요.
예, 예, 예. 여기 공장지대니까 이제 모든 재료를 위해서 싹.
사장님, 근데 예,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게 토요일 날도 이 양이 그대로예요? 똑같아요?
예, 예, 다 똑같아요.
양.
몇 개 없어요?
아유, 아니요. 양은 다 똑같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많다고요?
예.
세상에. 이게 들 수가 없어.
이렇게 안 주면 뭐 음식값 안 내도 돼.
예?
아, 이렇게 안 내면, 네.
<laughs>
뭐, 이렇게. 음식값 안 내도 되니까. 네.
양이 적으면 여기 와서 음식값을 안 내도 돼.
아, 그래요.
예, 예.
와, 진짜 허기질 때 여기 오면 제대로 완충하고 완뽕하네, 완뽕. 아주. 네? 뽕을 뽑고 가네, 그죠?
네.
여기가 또 저 반찬도 셀프바가 있네요.
예, 예.
먹어봅시다, 하나씩. 와, 다 먹어보고. 야, 손맛이. 이거 100% 다 사장님이 하시는 거죠?
예, 예. 깍두기가 맛있어요, 깍두기가. 탕에는 깍두기.
아, 맞아요. 밥을.
고기랑 같이 말아주세요.
예, 예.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네? 일을
<laughs>
아주 잘하시고. 잘 왔다, 잘 왔다. 너무 잘 왔다. 김치 너무 맛있네요. 이게 봄동입니까? 뭡니까, 이거?
네, 봄동에.
아니, 요즘 봄동 엄청 귀하다는데 어떻게 이렇게.
아, 그래도 해야죠. 맛있게.
아니, 돈 주고도 못 사면 안 돼요, 지금.
돈 주면 사죠. <laughs>
<laughs> 돈 주고도 못 사는 그런 맛집입니다. 이 맛이 이상이. 이 까운부터가 이 포즈가 장난이 아니고, 그죠?
네. <laughs> 손맛이 다.
모자는 안 쓰시는데 머리 헤어스타일 너무 멋있으시고, 그죠? 아, 맛있다. 맛있어요. 와, 이런 집을 찾았어요. 광주에 뭐 가격이 막 엄청 높은 데가 많잖아요. 한 끼에.
예, 예, 예. 예, 예. 지금은 또
거기 그런 데보다 여기가 가심비가 더 있네요. 네?
그죠. 지금은 또 더 미국에서 불나가지고 이 가격이 더 올랐어요. 그런대로도 그대로 원가를 안 올리고 그대로 하는 거예요.
원가를 안 올리고.
와.
원래 이 정도면 18,000원을 받아야죠.
아, 이 정도면요?
예, 예.
적어도 18,000원짜리입니다, 지금. 진짜. 그 2만 원, 적어도. 아니, 이 밥맛도 이게 왜 불맛이 날까요?
쌀이.
그 쌀도 제일 좋은 거예요.
일반 밥이 밥맛이 아닌데.
좋은 거.
야, 이 국물 여기다가 뭘 다른 걸 넣으셨구나, 비법이.
황칠.
<laughs> 황칠요, 황칠.
이거 알려주셔도 됩니까? 이거 편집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아, 예, 예.
너무 맛있습니다. 황칠.
완도에서.
직접 농사를 지어요.
형이.
예.
친형님이.
예. 황칠해서 가지고.
남이 아니라 형님이, 그죠? 가족이 이렇게 한 거라 더 맛있고요. 가족이
정성이 들어있어요.
예, 쌀을 재배한 것처럼 마치. 너무 귀하다.
쌀에서 향기가 나죠.
향기가 납니다.
황칠밥. 어떻습니까? 육회 맛은요, 사장님?
아유, 그렇습니다.
이거를요.
여기 오시면 최고의 힘이 나는 그런 맛집 같고 특히
드시는
최고예요.
최고예요.
한우가
내가 먹어본 중에서는 진짜 매우 좋습니다.
맛있게 많이 드시고요. 나 한 번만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떤가? 리뷰를 한번 해보니까.
밥 안 비비셨는데?
응?
밥을 안 비비셨는데?
밥을
<laughs>
기가 막혀.
기가 막히네.
와.
좋죠. <laughs>
아, 여기다 뭐 넣었어요, 도대체? 지금 뭐 더 첨가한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제 고추장 자체를 이제 잘 양념을 해가지고.
이 육즙도 다르고 맛이 다르네요. 이 삼대집 뭐 의미가 있습니까? 뜻이 있습니까요? 삼대집이란 뜻이.
오래된 경력 있잖아요.
오래됐죠.
3대가 이제 거스르는 그런 경력처럼요. 오래된.
어, 맛있어. 기가 막히네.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네.
어, 맛있어.
아니, 사장님, 이게 지금 여기서는 한 달밖에 안 됐다 하지만 이 고기 맛이 상당히 숙련도가 높은데 전에 이런 일을 해보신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네.
얼마나 하신길래 얘기를 해요?
큰 가든 같은 거 했죠. 거기서는 이제 자체 이 갈비탕, 갈비 이런 거를 해서 원래 이제 갈비탕만 목적으로 여기로 왔죠.
아, 갈비탕 전문으로?
예, 갈비탕 전문으로, 예.
황칠로.
갈비탕 전문으로
전에 갈비집에가 성공을 해가지고.
아, 전에 어디서 갈비집을 하셨어요?
예.
어디에서요?
광주 우산동에서도 했고요.
와, 그럼 손님들 거기 단골 엄청 많았겠네요.
네.
두암동에서.
네?
예, 예.
여기로 옮겼습니다.
두암동도 오고.
와, 여기 주소 보세요. 아니, 이거 보고 만약에 손님들이 보면 그리워가지고 황칠, 그때도 황칠이었습니까?
그때는 황칠 안 했죠.
아, 그래요. 예.
네.
완전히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지금이. 그죠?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 전보다. 안 그래요?
그렇죠.
<laughs>
양념을 또.
황칠이 없었어.
그때는 황칠이 없었죠. 그때는 한방을 했죠, 한방.
나 황칠 이렇게 맛있는 식물인지 몰랐어요. 한방을 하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런 모티브를 뜨신 것 같은데.
황칠 우리 몸에 어디가 많이 좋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갈 때 이 기름이 분해가 잘 돼요.
네, 예.
고기의 그 소고기 그 분해가 이렇게 기름이 분해가 잘 돼가지고.
아, 예, 예. 아, 분해가 잘 되구만요.
시원해.
그러니까 이런 깔끔한 국물 맛이 나고 말할 수가 없이 맛있네요. 와. 사장님 좀 한가래를 태워드릴까요, 우리가 다? 좀 이렇게 해서 한가래를 좀 태워드려야지. <laughs> 업어드리는 거.
아,
성공하셨네요. 진짜 이 정도 마시면 깜짝 놀랐어요, 지금.
네, 지금도 이제 한 달 됐는데 손님이 한 달 됐는데 그래도 손님이 많이 보여졌어.
응?
거길 넣으세요.
아까 그 젊으신 분들 인터뷰 좀 해봤더니 여기 광주 맛집 맞대요. 인정을 하시는 이 젊은 세대들도. 나이 드신 분들은 더 좋아할 맛이잖아요, 지금. 황칠이 들어가니까.
운암동에서도 오고 지금 한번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와, <laughs> 갈비탕 전문점 맞습니다. 와, 진짜 너무 잘했다. 이거는 100년 정도의 어떤 전통이 있어야 그런 맛이 나오지 않을까 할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네요. 와, 여기 주차하기도 너무 좋고 외진데 있어가지고 역시 맛집은 약간 외진데 있어야 돼요. 산세도 아주 좋죠. 우와, 저 무등산 같은 그런 산도 있고 무등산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자, 들어오십시오. 감사합니다.